칠십 대 할머니를 무릎 꿇린 한 미용실 점주에 대한 네티즌들의 분노가 심상치 않습니다. 한 미용실 점주는 우편함에 전단지를 넣는 칠십 대 할머니를 보았고 이에 전단에 적힌 업체 사장에게 전화해 항의를 했습니다. 이에 업체 사장은 점주에게 사과를 전했지만 점주는 굳이 할머니에게 직접 사과를 받고 싶다고 말했고 업체 사장은 할머니에게 회사 이미지를 위해 한 번만 사과해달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결국 할머니는 점주를 찾았는데요. 점주가 할머니에게 무릎을 꿇고 빌 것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그것을 거부했지만 실랑이 끝에 점주가 경찰에 신고를 하자 놀란 할머니는 어쩔 수 없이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손을 모으고 무릎을 꿇은 할머니의 이 장면이 캡처되어 온라인상에 올라가게 되자 많은 네티즌들이 분노했습니다. 동시에 점주의 화려한 전적이 쏟아지게 되었는데요. 예약을 받아놓고는 당일 무통보 휴업을 해버려 고객이 항의를 하자 사과 없이 예약금을 돌려준다고 합니다. 고객이 교통비까지 챙겨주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라고 하자 계좌 주세요, 진상 고객님 이라며 적반하장의 태도를 보이는데요. 또한 블로그 홍보 때문에 연락하게 된 어느 블로거에게도 계약이 성립이 되지 않자 바로 욕을 써버립니다. 미용실을 이용 후 비추하는 블로그에는 바로 욕하는 댓글을 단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는데요. 칠십 대 할머니를 무릎 꿇린 일부터 이러한 과거까지 들통이 나게 되어 네티즌들의 비난이 쇄도하자 해당 점주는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점주의 말에 의하면 전단지를 돌리지 말라고 할 때 할머니가 얼굴 깐깐하게 생겼네 라고 말해서 할머니에게 사과를 받고 싶었으며 오신 다음에도 사과했으니까 됐지? 간다 라고 말해서 더 정확하게 사과받고 싶어 경찰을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후의 일에 대해서는 자신의 잘못한 게 맞으며 잘못된 행동을 인정하고 반성하겠다고 기재했는데요. 하지만 사과문에도 네티즌들은 너도 똑같이 무릎 꿇고 사과해라. 갑질을 하고 싶어서 미쳐버린 사람 같음. 몇 년간 한결같이 그러는 것 같은데 갑자기 반성이요? 사과문도 할머니의 태도가 잘못이라는 말이 구구절절인데 이게 사과문인가? 몇 년간 행실을 보니까 할머니에 대해 쓴 말도 믿기진 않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